그 다음 세 번째. 세 번째는 경계 불가분의 원칙. 경계 불가분. 그러면 경계는 이제 나눌 수 있다, 나눌 수 없다. 나눌 수가 없다. 그래서 이제 불가분. 이렇게. 그럼 이제 그림 보세요. 인접한 토지입니다. 이렇게. 여기는 A 토지, 여기는 B 토지. 둘 다 논이에요. 그럼 가운데 이렇게 논뚝길이 이렇게 있습니다. 논뚝길 다 보세요. 근데 이제 이 논뚝길의 소유권을 정해야 돼요. 그러니까 논뚝길이 A 소유다. 그때는 여기죠. 경계는 소유권 따라 가야 되니까. 또는 논뚝길이 B 거다. 그때는 여기겠죠. 이렇게. 근데 문제 보세요. 이 논뚝길에 소유자가 누군지 모를 때, 그때는 이제 경계를 잘라야 될 거예요. 그럼 보세요. 이제 현재 논뚝길에 소유자가 누군지 모른다. 그러면 우리나라는 무주의 토지는 원칙은 누구 거? 국가 거. 그럼 이제 에이비가 딱 하죠. 국가는 딱 하세요. 야, 경계 모르겠으니까 이거 국가 너 가져라 이렇게 하면요. 국가가 여기 논뚝길 요거 가져요, 안 가져요? 왜 안 가져요? 치사해서. <laughs> 보세요. 이유는 이거예요. 소유권은 권리도 있지만 의무도 있어요. 그 앞으로 이제 보세요. 국가가 요 경계를 관리를 해야 돼요, 논뚝길을. 근데 그 짓은 안 한다는 소리예요. 그때 이제 이렇게 하죠. 요 논뚝길의 정중앙을 잘라요, 이렇게. 잘라서 이제 에이비에게 나눠줍니다. 근데 보세요. 그러면 경계가 이제 빨간 선이죠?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. 요 선이 경계가 넓이가 있으면 돼요, 안 돼요? 왜 안 돼요? 넓이가 있으면 또 싸울 거 아니에요, 둘이. 그러니까 경계는 나눌 수 없다 그 소리야. 그리고 이제 책 좀 보세요. 책에서 경계 불가분 원칙. 자, 세 번째 줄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. 세 번째 줄, 다시 말하면 경계는 선이므로 길이와 위치만 존재할 뿐 너비는 존재하지 않는다. 상당히 좀 뭔가 있어 보이는 표현이죠. 자, 그래서 이제 그 뭐죠? 지적 기술사 시험에 나와요. 그 문장이 이렇게 나와요. 경계는 길이와 위치만 존재할 뿐 너비는 존재하지 않는다. 다음이 가리키는 원칙은 나와요. 뭐다? 그게 불가분의 원칙. 이렇게 명칭 가세요.